만약에 이건 안 뜨면은 명조가 그냥 찐빠 낸 거임. 무조건 나오겠죠. 떴다! 아, 떴다! 봐봐, 49초! 자, 떴다! 자, 바로 본다, 여러분들. 바로 봅시다. 간다. 처음부터 다시. 어?
아, 뭐야.
어? 알라 맞네? 지각이야? <laughs> 어? 지각이었고요. 어? 아, 그러면은 전투 모션 때 보여준 게 이 지각이었던 거야? 오. 아, 진짜 인라인이네?
미안, 미안.
오.
좋은 아침.
와, 진짜 개 11사네? 헉. 헉, 뭐야? 갑자기 고장났어. 어?
얌전히 있어.
어, 뭐지? 떡밥인가?
어?
린네? 이미 늦은 거 바이크 개조법이나 알려줘.
아, 안 돼. 더 이상 지각은 위험해. 또야?
왜 누구야?
왜 그래?
아니야. <laughs> 가자, 가자. 시간은 금이잖아.
어? 어? 로봇들이 자꾸 린네 괴롭혀요.
어디 어디?
<laughs> 어허허.
아무것도 없잖아.
<laughs> 내가 잘못 봤나?
그나저나 무슨 소리 못 들었어?
어?
글쎄?
어.
세토츠 아카데미에서 진행하는 연구는 모두 극비로 어떠한 형태로든 연구 관련 자료를 누설해서는 안 됩니다.
어, 아, 은신!
아카데미 연구 데이터를 유출한 자는
<laughs>
아, <laughs> 실수로 뭘 좀 떨어뜨려서.
린네, 어디 갔다 왔어?
<laughs> 아, 그게...
<clears throat> 린네, 이따 교무실로
어?
헉.
따라와.
네.
아.
연구 데이터를 유출한 자는 발견 즉시 퇴학 조치와 함께 본국으로 송환돼 관리 조치를 받게 됩니다.
도대체 누가 자꾸 이런 걸 보내는 거지?
물론 훨씬 심한 처분을 받을 수도
아,
오, 와, 컴퓨터야.
있으니 절대로 비밀 유지 규정을 위반하지 마세요.
어? 또 왔네?
어, 아, 이 문자가 약간, 뭐지? 또 내면에 린네?
넌 어떻게...
이런 소꿉놀이를 대체 언제까지 계속할 거지? 느려졌네. 그건 나의 편인가?
아, 약간, 과거에 약간, 이게 약간 불량배?
기억나구나? 네 자신의 누구인지.
어?
너도 알잖아.
어?
여긴 네가 있을 곳이 아니라.
과거에 약간 그 이제 양아치 집단이었던 거지.
언젠가 대가를 치르게 될 거야.
아니, 내가 있을 곳은 바로 여기야!
훔친 시간은 언젠가 끝나게 돼.
오, 야, NPC도 예뻐요.
그게 뭐 어때서? 난 여기가 좋아. 여기 남은 건 내가 선택한 거라고!
아직도 꿈속이야?
혹,
넌 선택권 가진 적 없잖아.
혹. 뭐야, 이러고 끝난다고? 뭔가 있나 뭐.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 지금 이게 린네 PV인데 이거 대략적인 스토리가 이거 보여요 지금? 뭔가 있어요. 봐봐요. 이 학술의 도시가 지닌 모든 면모가 점차 드러나기 시작하지만 어두운 그림자가 서서히 모습을 드러내고 있다. 다른 학생들이랑 다르게 의외로 전투력이 상당해요. 어? 봐봐요. 그리고 지금 자꾸 메일을 보내는데 이 메일을 보내는 존재가 자꾸 로봇을 해킹해가지고 린네를 좀 괴롭히나봐. 어? 그리고 여기 나오는 얘는 지금 뭐 진짜인지 아니면 린네의 꿈속인지 모르겠지만은 과거에 린네와 연관이 있는 누군가야. 어? 내가 추측을 해줄게요. 이게 스토리에서 이게 언급될 이유가 없잖아. 어? 연구 데이터를 유출한 자는 발견 즉시 최악 조치와 함께 본국으로 송환된다. 그러니까 뭔가 연구 데이터 유출과 관련해가지고 약간 그 음지에서 약간 행동하는. 아, 이게 설마 린네라고? 아, 과거의 린네라고? 오, 천재인가? 너 천재냐? 눈이 똑같네. 그니까. 어? 눈이 똑같네. 훔친 시간이라고 하는 거 보면은 훔친 시간이 뭘까요? 그러니까 스타토치 아카데미에서 지금 활동하고 있는 지금 이 시간들을 훔친 시간이라고 언급한 거 아닐까요? 어? 린네가 누군가 대신에 스타토치 아카데미아에 입학했고, 봐봐, 이것도 똑같은데, 귀걸이 있는 거랑, 봐봐, 여기 있잖아, 이거 린네 귀걸이잖아. 그러니까 뭔가 과거가 뭔가 어두웠나봐. 내심 밝기만 했던 이제 인싸 친구인 줄 알았는데요. 뭔가 어두운 과거가 있었어요. 그게 이제 여기 스토리에서 나오는 거겠죠? 아, 나 추측했다. 린네가 사실 그 스타토치 아카데미에 숨어 들어온 스파이인 거야. 외부의 스파이인 거야. 왜? 왜? 이 연구 데이터를 유출하려고. 그래서 과거에 이런 모습으로 해서 여기에 이제 잠입을 한 거임. 잠입을 한 거임. 근데 어쩌다 보니까 이 스타토치 아카데미의 생활이 너무 좋은 거야. 그러다 보니까 나는 스타토치 아카데미 학생이야 하면서 이제 봐봐, 지금 여기 뭔가 들고 있잖아. 이게 이제 연구 데이터인 거지. 원래 린네가 이제 누군가와 약속을 해가지고 챙겨 왔어야 될 연구 데이터였던 건데, 거기서 그래서 이제 린네가 이제 약간 이제 고민하는 거지. 나는 스타토치 아카데미 학생으로 살아야 될까? 아니면은 그 과거에 그 스파이 행동을 계속 해야 되는 걸까? 그래서 훔친 시간이라고 해야 되지 한 거 아닐까요? 훔친! 린네가 훔쳐야 될 데이터. 그래서 이 시간은 언젠가 끝나게 돼. 나 약간 스토리 잘 굴러가지 않음? 약간 그 대피셜 뇌내 망상? 그래서 우선 저는 이렇게 추측해 봤는데, 뭐 정확한 스토리는 그때 가서 가봐야겠죠? 예, 정확한 스토리는 그때 가서 봐야 되긴 합니다. 예, 와, 미술 주머니. 근데 뭔가 갑자기 빠르게 끝나가지고 아쉽긴 하다. 어? <laughs> 조금만 좀 더 보여주지. 첫 번째 3.0 첫 번째로 이제 린네랑 만나게 될 건데, 목요일날 업데이트 되면은 그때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Missing someone.